일주일 동안 잘 지내셨습니까? 어, 제가 지금 서 있는 이곳이 우리 성도님들 앉아 계신 곳보다 한 십 인치가 올라져 있는 곳이거든요. 그래서 높은 곳에 있어서 그런지 여기가 더 추운 것 같습니다. <laughs> 오늘 눈이 오는데요. 아침에 눈을 보면서 이게 또 이제 부산 사람의 특징이 있지 않습니까? 평생 가도 눈을 한번 못 보다가 눈을 보니까 야, 좋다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그리고 차를 타고 조심해서 가야지 라고 생각해서 집을 출발해서 달리다 보니까 어, 내가 눈길 운전을 안 해봤는데 잘 되는구나 라고 생각해서 사십 마일로 도로를 달리고 있었습니다. 근데 이게 저희 집에서 이렇게 미시시피 그 길 사거리로 딱 갈 때 보면 약간 내리막이거든요. 아, 내가 충분히 한 오십 미터 전방에서 멈추기를 시작하면 설 수 있을 것이다 라고 생각하고 사십 마일로 달리다가 빨간불이 딱 켜져서 브레이크를 밟았습니다. 살 밟았거든요. 근데 거기서부터 미끌리기 시작해서 사거리가 있는 거의 앞에까지 왔는데도 차가 멈추질 않는 겁니다. 오십 미터를 그냥 쫙 하고 스키를 타듯이 내려온 겁니다. 제가 그 순간 등에서 뭐 이게 등골이 오싹하기도 하고 온갖 생각이 다 나는 겁니다. 이제 사거리 거기에서 멈춰야 되는데 안 멈추는 겁니다. 근데 이쪽에서 차가 오는데 제가 이제 그 순간 멈추질 않으니까 차를 그냥 우측으로 틀었거든요. 그래서 우측으로 틀어서 오른쪽 길로 딱 서서 갓길에 딱 이렇게 세운 겁니다. 그러니까 오던 차들이 전부 다 뒤에 다 섰다가 이제 제가 깜빡이를 켜니까 다 비켜갔거든요. 제가 거기 한 일 분 정도 차를 멈춰놓고 가만히 생각하면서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 야, 사람이 이렇구나. 뭔가 조금만 내 삶에서 별일이 없다 생각하면 금방 익숙해져 버리는구나. 차에, 집에서 출발해서 오 분도 안 된 겁니다. 오 분도 안 돼 있는데, 아, 이 정도로 달리면 충분히 갈 수 있겠구나. 별일 없구나 라고 자만하는 순간 그냥 그 길을 그냥 쫙 미끌려 내려가면서, 그래서 거기서부터 교회 오는 데까지는요, 속도를 천천히 해가지고 정말 조심히 왔습니다. 와서 교회 와서는 가만히 뭐 밖을 내다보면서 그렇게 평소에 익숙하게 아무런 생각이 없이도 무사히 올 수 있던 그 길도 하나님의 터치 하나로 우리가 전혀 갈 수 없는 길이 될 수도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의 삶에서 내가 익숙해졌다라고 하는 그 순간 우리의 삶에서 뭐 애들 잘 쓰는 말로 망하게 되는 경우가 상당히 많습니다. 그 중에 한 가지가 뭐냐면 우리의 영적인 생활입니다.
우리의 영적인 생활에 익숙해졌다라고 되는 순간 우리는 패배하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매일매일 긴장의 삶, 왜냐하면 우리의 인생이 영적인 전쟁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매일매일 우리가 영적으로 긴장하는 삶을 살아가는 것, 이것이 우리의 삶에서 영적으로 승리하는 비결이라는 겁니다. 또 한 가지 우리의 삶에서 익숙해서는 안 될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하나님 앞에 드리는 예배입니다. 그 예배에 대해서 오늘 우리가 한번 살펴보기를 원하는데요. 우리가 예배, 또 구약시대는 제사라고 이렇게 표현되어 있는 게 보면 구약시대에 하나님 앞에 드리는 제사나 예배와 신약시대에 하나님 앞에 드리는 예배가 조금 다릅니다. 어떻게 다르냐면요. 구약시대에는 하나님께서 예배를 드릴 때에 정해진 장소에서 드리기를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일반 사람들이 그냥 오는 것이 아니라 반드시 제사장을 통해서 하나님 앞에 제사를 드릴 수 있었습니다. 또 제물이 있어야지만이 하나님 앞에 제사를 드릴 수가 있었습니다. 근데 신약시대에 와서는 어떻게 되었습니까? 성막이나 어떤 성전이 아니라 일반 가정집에서도 소교회로 모였고 가정교회로 모였고 거기에는 제사장도 없습니다. 그리고 거기에는 소를 잡거나 양을 잡는 제물도 없었습니다. 구약시대와 신약시대의 제사와 예배가 확연하게 달라진 겁니다. 왜 이런 일이 있냐면요. 구약시대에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명령하신 그 제사의 방식은 하나님을 섬기는 방식이라기보다는 예수님께서 인간의 죄를 위해서 죽어주시는 그 구속의 그 사건을 예언하셨기 때문에, 그것을 통해서 나타내셨기 때문에 구약시대의 그 제사는 엄격하게 하나님께서 형식과 절차와 방법들을 이야기해 주신 겁니다. 근데 신약시대에 와서는 하나님께 드린 예배가 다른 이유는 예수님으로 인하여서 그 제사가 완성되었기 때문입니다. 이제는 더 이상 우리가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리거나 하나님을 섬기기 위해서 정해진 장소를 찾아가지 않아도 됩니다. 어디에나 하나님께서는 우리와 함께 하시기 때문입니다. 또 우리가 제사장을 통해서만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는 것도 아닙니다. 왜냐하면 우리를 위해서 죽어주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대제사장이 되어주셨고 또 우리를 왕과 같은 제사장으로 임명해 주셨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장소도 정해진 장소로 갈 필요가 없습니다. 우리와 항상 함께 하시는 하나님이기 때문에 우리는 언제나 어디서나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릴 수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에서 우리가 잘 생각해야 될 게 뭐냐면요. 예배라는 이름으로 교회 안이나 교회 밖에서 모이는 모임만 온전한 예배다라고 주장하는 것은 잘못된 겁니다.
형식적인 어떤 틀이 있고 순서가 있고 격식이 있는 것만 예배다. 그래서 주일날 예배 드리는 이 예배가 정말 중요한 예배다. 이렇게 주장하는 것도 잘못된 겁니다. 근데 반면에 주일날 교회 안에서 드리고 또 수요일날 새벽에 우리가 어떤 형식으로 예배라는 이름으로 모이는 그 예배가 중요, 중, 중요하지 않고 그게 형식적이라고 이야기한다고 한다면 일상에서 우리가 항상 하나님 앞에 드리는 예배여야 되기 때문에 우리가 형식적으로 드리는 그 예배는 별로 그렇게 우리가 중요하지 않다라고 주장하는 것도 잘못된 겁니다. 왜 그렇습니까? 지금 현재 우리가 주일날 예배를 드리기 위해서 교회에 모여 있습니다. 일정한 날, 일정한 시간, 일정한 형식, 장소에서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린다고 해서 이게 형식적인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리기 위해서 모인 목적으로 우리가 여기에 앉아있기 때문에 이 예배도 우리에게 소중하고 중요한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의 삶에서 예배라는 이 개념을 옛날에 우리가 생각했던 형식적인 어떤 그것에만 사로잡혀 있으면 우리가 하나님 앞에 드리는 예배에 대해서 잘못 생각하고 있는 경우가 있을 수 있다는 겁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그러면 우리가 어떻게 예배를 제대로 드릴 수 있는지에 대해서 살펴봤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이 시편 구십육 편은요, 역대상 십육 장에 나오는 다윗이 오벳에돔에 있던 그 언약궤를 다윗성으로 옮겨오고 난 다음에 너무 기뻐가지고 춤을 추면서 하나님 앞에 감사의 찬양시를 지은 그 내용이 오늘 읽은 시편 구십육 편입니다. 일 절 말씀을 먼저 보면요. 새 노래로 여호와께 노래하라. 온 땅이여 여호와께 노래할지어다. 첫 번째로 보면 하나님 앞에 우리가 예배 드릴 때에는 새 노래로 하나님을 찬양해야 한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사십 년 동안 광야에서 무엇을 먹었습니까? 만나를 먹었습니다. 매일 아침에 눈을 뜨면요, 텐트 밖으로 나가면 진영 밖에 오늘 눈이 온 것처럼 하얗게 가시 같은 것이 쫙 내려져 있고, 수고도 안 하고 그냥 깡통만 들고 나가가지고 줍기만 하면 되는 그 만나를 몇 년 동안 먹었냐면요, 장작 사십 년 동안 먹었습니다. 만약에 우리가 이스라엘 백성들이 입장이 된다고 한다면 기적이 아니겠습니까? 사십 년 동안 먹을 것이 아니 사십, 물론 광야 시간이 사십 년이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사십 년 동안 주셨지만 아마 그렇지 않다고 한다면 평생을 주시지 않으셨겠습니까? 우리의 삶에서 매일 아침마다 눈을 뜨면 우리 집 밖에 하나님께서 내리신 만나가 쫙 내려져 있다고 한다면 매일 감격해하면서 우리가 먹을 겁니다. 눈물로써 먹지 않겠습니까? 너무 감사해가지고요. 정말 그럴까요? <laughs> 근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 만나를 먹은 게 이제 한참 먹다가 보니까 이 만나에 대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평을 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민수기 십일 장 육 절 말씀을 보면요. 이제 우리의 기력이 다하여 이 만나 외에는 보이는 것이 아무, 아무것도 없도다 하니. 표현이 아주 유화되어서 한글 성경에 이렇게 되어 있지만 우리가 그냥 이제 좀 속된 표현을 좀 쓰자고 한다면요. 우리의 기력이 다했다. 이제 이 만나가 입에서 질린다 그냥. 우리 주위를 쳐다보니까 보이는 것은 이 만나 따위밖에 없다는 겁니다. 기적과 같은 하나님의 은혜를 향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평을 하는 겁니다. 제가 만나에 내리는 점수는요, 이러면서 내리는 것이 만나 따위밖에 보이지 않는다는 겁니다. 왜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렇게 되었습니까? 몇백 년을 먹은 것도 아닙니다. 일평생을 만나를 먹은 것도 아니고 광야에 고작, 고작 몇 년을 지금 먹은 건데 그 하늘에서 내리는 기적과 같은 그 은혜를 향해서 어떻게 이런 말을 할 수 있습니까? 왜 이런 말을 하는 겁니까? 익숙해졌기 때문입니다. 제가 미국에 와서는 그 한국에서 잘 먹지 않는 피자나 햄버거나 뭐 이런 것들을 자주 먹고 너무 좋아합니다. 그래서 아침이 되면 한국식으로 먹는 것보다 좀 어떻게 했으면, 어떻게 하면 좀 미국식으로 좀 먹고 싶다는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지금도 그렇거든요. 근데 한국에서 미국으로 오신 분들이 보면 처음에 며칠은 이 미국식이 너무 좋은 겁니다. 그래서 미국식으로 즐기는데 며칠 못 갑니다. 며칠 못 가면 한국 음식이 생각이 나고 미국 음식이 질리기 시작하거든요. 왜 그렇습니까? 익숙해졌기 때문입니다. 익숙해지면 곧 우리의 삶에서 그게 질려버립니다. 만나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질리는 것은요, 익숙해졌기 때문입니다. 처음에 며칠 하늘에서 내리니까 신기하고 이건 기적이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도대체 이것이 무엇인가 라고 해서 이름을 만나라고 붙였는데 하루 이틀 지나다 보니까 이게 익숙해져 버리는 겁니다. 익숙해지면 하나님의 은혜가 기적으로 다가오지 않고 당연한 것처럼 느껴진다는 겁니다. 당연한 것처럼 느껴지면 하나님의 은혜도 불평의 대상이 되어버린다는 겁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매일 예배를 드릴 때에 우리의 예배 가운데 준비된 마음 중에 가장 중요한 것이 무엇이냐면요, 내 삶에서 익숙한 것들 가운데에서 하나님의 은혜를 잊지 않고 기억을 해내는 것, 이것이 중요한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릴 때 새 노래로 드리라는 것은 노래를 새로 만들어서 드리라는 것이 아니라 매일매일 새로운 노래로, 매일매일 새로운 하나님의 그 은혜를 찬양하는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드리라는 겁니다. 그래서 가사도 똑같을 겁니다. 음도 똑같고 박자도 똑같습니다. 하나님, 오늘 새끼를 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 나를 구원받은 백성으로 삼아주시고 하나님의 자녀로 인쳐주심을 감사합니다. 가사 내용도 똑같죠? 음도 똑같고 박자도 똑같습니다. 하지만 그 은혜를 진정으로 감사하며 드리는 그 찬양은 하나님 앞에 새 노래가 된다는 겁니다. 이것을 우리가 묵상하고 되새기고 다시 한번 깨닫고 하나님 앞에 나오는 것이 새 노래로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리는 겁니다. 똑같은 마음으로 그냥 예배 시간이기 때문에 내가 그냥 여기 와서 앉아있다라고 한다면요, 아무리 우리가 새로운 노래를 작곡하고 만들어서 부른다 할지라도 하나님께서 받으시지 않는 예배가 된다는 겁니다. 두 번째로 온전한 예배는 구원의 선포를 찬양하는 것입니다. 이 절 말씀을 한번 보겠습니다. 여호와께 노래하며 그의 이름을 송축하며 그의 구원을 날마다 전파할지어다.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릴 때에 그 예배 가운데 있어야 될 것은 그의 구원을 난파, 날마다 송축하고 전파해야 한다는 겁니다. 우리가 예배라는 것이 교회 안에서만 드리는 것이 예배가 아니라고 이야기했습니다. 예배라는 것은 우리의 삶 전체를 드리는 것이 예배입니다. 그래서 주일날 우리가 여기서 예배를 드리고 교회 밖을 나간다 할지라도 우리의 삶은 예배가 되어야 되는 겁니다. 하나님을 높이고 하나님을 찬양하는 예배가 되어야 됩니다. 내 삶의 예배를 드리기 위하여서 새 노래로 매일매일 하나님의 은혜를 찬양하면서 살아가는 삶을 우리가 살아야 되고, 또 한 가지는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신 그 구원의 은혜를 찬양하는 삶을 살아야 된다는 겁니다. 가끔 교회 다니지 않는 분들이 이런 말을 한 적을 들어보신 적이 있습니까? 저는 당신이 너무 좋습니다. 왜냐하면 당신은 교회를 다니면서도 여러 번 나를 만나도 한 번도 교회를 가자는 말을 안 하니까 참 당신이 좋습니다. 물론 그분이 얼마나 크리스찬들에게 뒤었으면 매 옆에서 가자 가자 그러니까 그 귀찮아가지고 오랜만에 또 크리스찬을 만났는데 이 사람도 안 그럴까라고 생각했는데 그 사람은 절대로 교회 가자는 말을 안 하니까 참 좋다, 좋다고 이야기합니다. 근데 이 말은요, 그리스도인으로서 우리가 자존심 상해야 합니다.
왜냐하면 그거는 내가 좋다는 말이 아니라 나를 귀찮게 안 하는 것이 좋다는 겁니다. 물론 우리가 입으로 교회 갑시다, 예수 믿어야 됩니다, 이렇게 말하는 것이 전도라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의 삶, 내 존재 자체로 그 사람에게 복음을 알려주는 거거든요. 아, 저 사람의 삶을 보니까 역시 그리스도인은 다르구나, 이런 말을 듣는 것이 전도의 중심입니다. 그래서 내 존재만으로 주변에 있는 사람들이 찔림도 있어야 되고요. 내 존재만으로 주변에 있는 사람들이 죄를 지으려고 하다가도 이렇게 뭔가 이게 멈칫해지고 움찔해져야 되는 것이, 그게 우리의 삶으로 전도하는 겁니다. 그런데 만약에 내 존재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여러 번 그 사람을 만났음에도 불구하고 그 사람이 전혀 내 존재를 통해서 복음이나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에 대해서 전혀 영향력을 끼치지 받지 못하고 있다고 한다면요, 이건 내 삶이 문제가 된다는 겁니다. 뭐 내가 직분을 뭔가 받아야 되고 목사가 되고 뭔가 그래 돼야지만 어디 가서 아, 제가 목사입니다 그러면 아, 이분이 목사구나, 내가 좀 조심해야 되겠구나, 이게 아니라요. 내가 그리스도인입니다, 내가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라는 내 직함, 내 이름 때문에라도 내가 존재하고 내가 관계를 맺고 내가 있는 그곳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의 증거가 나타나고 주변에 있는 사람들이 아, 역시 복음, 예수 그리스도, 교회 다니는 사람, 이런 것이 느껴져야 된다는 겁니다. 이런 것이 전혀 느껴지지 않는다고 한다면 내 삶의 예배가 제대로 드려지지 않고 있다는 증거라는 겁니다. 주일날 예배만 딱 드리고 교회방만 딱 나가면 가면을 벗고 그냥 교회 다니는 사람인지 그러지 않은 사람인지 표가 나지 않는다고 한다면 우리의 삶의 문제가 아니겠습니까? 마치 우리가 에프비아이 무슨 첩보원이나 되는 것처럼 내가 크리스찬인 것을 아무에게도 알리지 말라 라고 일상을 살아간다고 한다면 과연 그것을 하나님께서 기뻐하시겠습니까? 셋째로, 아름답고 거룩한 것으로 드리는 것이 하나님께 온전한 예배를 드리는 겁니다. 구 절 말씀을 보겠습니다. 아름답고 거룩한 것으로 여호와께 예배할지어다. 온 땅이여 그 앞에 떨지어다. 여기 보면 아름답고 거룩한 것이라는 것은 이 원어적인 표현에서 조금 이렇게 어, 한글 표현하고 좀 어, 차이가 좀 있습니다. 이 구 절 말씀을 우리가 좀 제대로 알려고 하면 팔 절 말씀을 같이 한번 봐야 됩니다. 팔 절 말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여호와의 이름에 합당한 영광을 그에게 돌릴지어다. 예물을 들고 그의 궁정에 들어갈지어다. 지금 이거는 구약의 제사를 묘사한 겁니다. 여호와의 궁전에 하나님 앞에 제사를 드리기 위해서 가는데요. 그리고 그 입을 통해서는 여호와의 이름을 온전히 높이고 영광을 돌리면서 나아가는 겁니다. 그리고 빈손으로 가지 않고 예물을 들고 하나님의 궁전에 들어가는 겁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 구 절에 보면 아름답고 거룩한 것으로 여호와께 예배할지어다. 지금 예물과 제사, 제사의 제물을 들고 있는데 또다시 아름답고 거룩한 것으로 하나님께 예배하라 라는 이 표현은 하나님 앞에 뭔가 진귀한 것들, 그러한 것들을 가지고 오라는 그 의미가 아니라 히브리어 원어를 보면요, 아름답고 거룩한 옷을 입고 찬양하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아름답고 거룩한 것 안에서 찬양하라, 이 의미거든요. 이 의미를 하나님께 적용을 하면 아름답고 거룩한 옷을 입으신 영원하신 왕께 찬양하라 라는 의미가 있고, 또 예배를 드리러 가고 있는 예배자에게 적용을 한다고 한다면요, 아름답고 거룩한 것 속에서 예배를 드리라, 아름답고 거룩한 옷을 입고 예배를 드리라, 이 표현입니다. 두 가지 다 똑같이 적용한다고 한다면 하나님 앞에 온전한 예배를 드리는 사람은 하나님이 아름답고 거룩한 분이심을 인정하고 하나님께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이다 라는 것이 되고, 또 한 가지는 아름답고 거룩한 옷, 그것을 입고 하나님 앞에 예배를 해야 한다라는 겁니다. 제가 처음에 전도사로 사역할 때, 한국에서 전도사로 사역할 때 이제 저희 그 담임 목사님이 이제 교역자들을 불러놓고 이제 이제 주일날 어떤 이제 뭐 실천상 주일날에 이렇게 해야 된다라고 이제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그 중에 뭐냐면 주일날 모든 사역자들은 흰 와이셔츠에 붉은색 계통의 넥타이를 메고 반드시 검정색 양복을 입고 와야 된다라고 이야기하는 겁니다. 그, 그 이야기를 하시니까 검정색 양복이 없는 상태에서 저희들이 이제 전도사들, 그게 교역자들이 한 열 명 정도 있었거든요. 부교역자들이 같이 함께 검정색 양복 사러 가고 난리가 났었습니다, 그때. 그리고 흰 와이셔츠는요, 이게 한 번 입으면 이게 금방 더러워지니까 이게 빨기도 힘듭니다. 그래서 젊은, 젊은 사역자들은 색깔 있는 와이셔츠를 입기도 하고 하는데 그렇게 이야기하시는 겁니다. 그러면서 그 목사님이 하시는 이야기가 뭐냐면, 자신은 주일날에만 입는 속옷이 따로 있고 주일날에만 입는 양말이 따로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토요일 전날에는 모든 것을 준비해서 옷걸이에 탁 걸어놓고 아침이 되면 깨끗한 마음으로 샤워를 하고 그것을 입고 예배를 드리러 오신다는 겁니다.
제가 그 목사님을 디스하는 건 아닙니다. 그 목사님의 그 마음은 제가 이해를 합니다. 이해를 하지만 우리가 한편으로 보시기 바랍니다. 예배라는 것이 주일날 어떤 형식에 들어가서 드리는 예배만 예배라고 이야기하지 않았습니다. 우리의 삶 전체가 하나님께 드리는 예배가 되어야 된다고 한다면 우리는요, 매일 우리는 옷을 바꿔 입어야 됩니다. 절대로 입었던 옷을 입어서는 안 됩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매일 예배를 드리는 사람이거든요. 그런데 만약에 하나님께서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리는 자들이 때국물이 질질 흐르고 세수도 제대로 안 하고 예배를 드린다고 해서 하나님께서 딱 보는 순간 너 드릴 자격이 없어, 나가 라고 하실까요? 깔끔하게 옷을 입고 머리도 다 기름 바르고 쫙 해가지고 앉아 있는데 마음은 딴 데 가 있는 사람의 예배를 보고 너는 잘 준비되었기 때문에 깨끗한 옷을 입었기 때문에 너의 예배를 내가 받겠다, 그렇게 하시겠습니까? 하나님은요, 외형적인 것보다 우리 중심이 어디에 맞춰져 있느냐, 이것을 더 소중하게 보신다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무리 외형적으로 잘 준비가 되어가지고 이 자리에 앉아있다 할지라도, 아무리 겉으로 거룩한 척하고 우리의 삶을 살아간다 할지라도 하나님은 겉모습에 현혹되시는 분이 아니시라는 겁니다. 아무리 겉모습이 그래 되어 있다 할지라도 우리의 심중, 우리의 폐부를 뚫어보시는 분이시기 때문에 내가 어떤 마음을 품고 있는지를 하나님 보신다는 겁니다. 그래서 비록 외형적으로 뭔가 다른 사람보다 잘 준비가 되어 있다, 있지 않는다 할지라도 우리 중심이 하나님 앞에 맞춰져 있을 때 하나님께서는 그 사람의 삶을 받으신다는 겁니다. 거룩한 옷을 입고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리라는 것은 깨끗한 옷, 빨아져 있는 옷, 내가 소중하게 생각하는 옷을 입고 예배를 드리라는 것이 아니라 준비된 마음, 구별된 마음, 오직 하나님만 바라보는 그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나와서 예배를 드리라는 그 말씀이라는 겁니다. 내가 이 자리에 주일을 예배를 위해서 앉아있다. 어떤 마음으로 앉아 계십니까? 정말 거룩한 옷을 입고 이 자리에 앉아 계십니까? 그리고 새 노래로 준비하여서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리십니까? 주일이 되었기 때문에, 안 가면 뭔가 찜찜하기 때문에, 주일날 예배를 안 드리면 일주일의 생활이 뭔가 꼬이는 것 같기 때문에 그래서 예배를 드리는 겁니까? 물론 그런 의무감도 반드시 있어야 합니다. 그리스도인들의 약속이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우리가 그 약속을 지키기 위해서 여기에 온다, 온다고 한다면 우리의 마음이 하나님께로 향해 있어야 합니다.
근데 우리는 때때로 우리가 하나님 앞에 드릴 때에 보면 하나님도 우습게 생각하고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린다고 앉아 있으면서도 마음은 딴 데 가 있습니다. 하나님을 찬양한다고 입을 찬양하고 있으면서도 입은 노래를 하는데 마음은 딴 데 가 있습니다. 전지전능하신 하나님께 기도를 한다라고 눈을 감고 앉아 있으면서 입은 뭐라고 중얼중얼 하는데 마음은 딴 데 가 있습니다. 누구에게 하는 겁니까? 하나님을 속이려고 하는 겁니까? 이거는 엄청난 겁니다. 그냥 단순하게 그럴 수 있다는 문제가 아니라 전지전능하신 하나님, 어떤 것도 가능케 하시고 모르는 것이 없으신 하나님, 못 보시는 것이 없으신 하나님이 그 자리에 앉아있는 내 마음 그것 못 보시겠습니까? 그걸 보시는 하나님 앞에 우리가 너무한 것 아닙니까? 우리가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린다고 한다면 우리의 삶의 중심이 하나님께 맞춰져 있어야 합니다. 예배를 드린다라고 이야기할 때에 제한적이고 어떤 형식이 있는 그 예배의 그 사고에서 탈피해서 우리의 삶 전체를 하나님 앞에 예배로 드리는 우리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예배를 드릴 때만 크리스찬인, 선데이 크리스찬이 아니라 매일매일 삶 속에서 크리스찬, 매일매일 삶 속에서 하나님을 높이고 예배하는 온전한 그리스도인으로 이 땅의 삶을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